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 설맞이 농특산물 전통식품 대전이 1월 11일부터 15일까지 5일간 양재동 aT센터 1층 전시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한국전통가공식품협회 주최로 열린 이번 행사는 설을 맞아 생산자와 소비자 직거래를 통해 저렴하게 설명절 음식 구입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2023년 설맞이 농특산물 전통식품 대전이 1월 11일부터 1월 15일까지 5일간 서초구 양재동 aT센터 1층 전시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번 선수 전남 순천 선수입니다. 전남 순천.
강원도 감자를 만들고 있고요. 또 전통 방식으로 강판에 갈아서 만들기 때문에 감자의 식감이 살아있어요. 그리고 이제 떡국이나 뭐 만둣국, 수제비나 칼국수 이런 요리에 다양하게 이제 사용할 수.
한국전통가공식품협회 주최로 열린 이번 행사는 설을 맞아 생산자와 소비자 간 직거래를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없고 정선 농특산물 사도 꽝이 없어요. 그죠? 와, 우리 사과는 꽝인데 꽝에 걸리면 우리 정선 분들이 얼마나 정이 많아. 그래서 너무 미안한 마음에서 사과드린다는 의미에서 사과 하나씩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 꽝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정선군은 오늘 15일까지 서울 서초구 양재동 aT센터에서 한국전통식품협회 주관으로 열리는 2023년 설맞이 우리 농특산물 전통식품 행사에 참가해 대도시 시민을 대상으로 대대적인 마케팅 활동과 판매에 나섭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